여름만 되면 골목에서 아이스케키요. 소리가 들려요. 50원 쥐고 뛰어나가는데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늦으면 다 녹아버리거든요. 얼음 상자 열면 하얀 김이 쫙 올라와요. 빨강, 주황, 초록 아이스케키가 얼음 속에 박혀있죠. 색깔 고르는 것도 진지했어요. 빨강이 제일 맛있다고 싸우기도 했고요. 문제는 집까지 가기 전에 다 녹는다는 거예요. 후루룩 빨아먹으면서 뛰어가는데 손에 다 흘러내려요. 손가락까지 빨아먹었죠. 입술이 빨갛게 파랗게 물들고요. 냉장고 없던 시절이라 빨리 못 먹으면 물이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모여서 누가 먼저 먹나 시합했어요. 너무 빨리 먹으면 머리가 아프고 천천히 먹으면 녹고. 부잣집 애들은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나중에 먹는데요. 우린 상상도 못하는 거죠. 냉장고 자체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더 소중했어요. 지금 아니면 못 먹으니까요. 공자님은 기불가실이라 하셨어요. 기회는 잃을 수 없다는 뜻이죠. 아이스케키처럼 지금 아니면 안 되는 순간들. 그게 인생이라는 걸 그때 배웠어요. 요즘은 냉동실에 아이스크림 가득하지만 그때만큼 맛있진 않아요. 녹기 전에 후루룩 빨아먹던 그 긴박함, 그 달콤함이 그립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